우리 대학 곳곳에 설치돼 있는 핸드폰 충전기가 시대에 맞지 않는 피처폰 전용만 설치돼 있어 학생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박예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대학 제일 학생회관. 많은 학생들이 이곳 일 층에 설치된 정보검색용 컴퓨터를 자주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곳에 있는 핸드폰 충전기는 요즘에 학생들 대부분이 사용하는 스마트폰 전용이 아닙니다.
여기 컴퓨터 자주 사용하는데 충전기가 투지폰 충전기여가지고 충전할 수 없어서 너무 불편해요.
다른 건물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자연대, 공대 등에 설치돼 있는 충전기도 피처폰 전용 충전기뿐입니다. 올해 오월 우리대학 신문에서도 다뤘던 휴대폰 충전기 교체 문제. 하지만 아직도 상황이 나아진 것은 없습니다.
아, 그거 지금 저희가 기획하고 있습니다. 아, 일정은 전 담당자가 아니어서 잘 모르겠고요. 조만간 지금 지금 업체 쪽 알아보고 있고 조만간에 이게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 공용 컴퓨터는 한국대학신문 디에스케이팀에서 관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몇 달 동안 바꿔준다는 말뿐 나아진 것은 없습니다. 불편하다는 문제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이 개선되지 않아 학생들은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CUB 뉴스 박예린입니다.